네, 오늘 아침에 예배당에 오신 분들뿐만 아니라 보니까 저 청라에서, 영종에서, 김포에서, 부평에서 여러분들이 같이 새벽에 깨워서 또 일산에서 기도하는 분들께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읽어진 말씀은 아주 특별한 축복의 말씀이 있죠. 아론의 축복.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민수기서 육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아론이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다 같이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아멘. 네. 이 아론의 축복이 오늘 이 아침에 새벽을 깨운 모든 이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검단에서 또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는 분도 계시네요. 오늘 이 아론의 축복은 삼중적인 축복입니다. 삼중적인 축복. 그래서 이것을 가리켜서 또 일명 삼위일체적인 축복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삼겹줄이라는 말씀이 성경 속에 있는데 삼겹으로 축복해 주셔서, 여기 오늘 성경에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이거는 성부 하나님의 축복, 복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리고 지켜주시길 원하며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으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 그런 말씀이죠. 두 번째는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생명의 빛으로 오신 주님, 성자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생명의 빛으로 오셔서 어두움의 모든 세력들을 물리치시고 밝은 빛으로, 소망의 빛, 빛으로, 희망의 빛으로 만들어주시는 성자 하나님의 축복을 의미하는 말씀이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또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거는 성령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샬롬을 주시고 내가 누구인가를 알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머물러 살아가도록 늘 평안과 평강을 허락해 주시는 그 성령님의 도우심이 오늘 여기 축복 속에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지는데, 삼겹줄의 축복, 삼위일체 하나님 삼중적인 축복이 오늘 이 아침에 모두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니까 이 말씀이 어디 있는 고하니 나실인의 이야기에 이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죠? 나실인, 하나님께 드려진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남자든지 여자든지 하나님 앞에 드려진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는 머리도 깎지 말고 수염도 깎지 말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도록 하게 해주신 나실인의 삶을 구별해 놓으신 이야기에 이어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길 원하지만은 축복해 주신다고 그 축복을 누가 받을 수 있는가? 나실인의 삶. 그런데 이 나실인의 삶을 쭉 읽어가다 보니까 반복된 말이 있었어요. 그게 뭔가? 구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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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몸을 구별하여, 내 생각을 구별하여, 내 마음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려지는 자의 삶. 모두 몇 번이나 기록되어지는가 제가 세봤어요. 열네 번이 기록되어져 있더라고요. 즉 뭔가 자기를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하는 이야기들, 이거는 나실인만을 향한 축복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나실인의 삶을 살아가도록 결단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그들과 함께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인 것이죠. 우리의 삶도 하나님 앞에 드려진 삶을 살아가는 삶, 특별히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구별된 시간을 만들어가는 것. 하나님 앞에 드려진 삶을 살다가 늘 산에 가서만 또 예배당에 와서만 살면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가 마음은 그렇게 하지만 뭔가 구별된 대표로 초태생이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삶을 살아가도록 묶여놓아 주신 것처럼 우리가 늘 새벽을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삶으로 묶여진 삶을 살아간다는 거 얼마나 소중한가. 하나님은 그들을 향하여 축복하기 원하시겠구나. 그 말씀이 이 말씀 속에 발견할 수 있었어요. 나실인의 이야기와 아론의 축복이 이어지고 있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복받은 인생을 살아가게 될 건가를 오늘 성경이 설교하지 않아도 그냥 말씀해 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어서 여러 지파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로 반응해요. 그런데 똑같은 말이 반복돼서 열두 번이나 지파별로 하나님 앞에 하는데 그 지파별로 똑같은 것을 예물로 드려요. 참, 그런데 뭐 열두 번씩이나 기록하고 있을까? 오히려 그렇게 그 모든 지파들이 각각 이렇게 드리고 저렇게 드리고 이렇게 드리고 저렇게 드리고, 아 그렇게 쓰면 쓰는 사람도 좋고 읽기도 편하는데 그 지파들을 굳이 다 하나하나씩 이름을 불러내서 그들이 무엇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가를 낱낱이 기록하고 있는 이 말씀에 뭐라 그럴까, 좀 번거롭고 반복하고 지루할 것 같은 이 얘기 속에 하나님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들이 모두 함께 드리고 있지만 각각 드리고 있는 것이죠. 각각 드리고 있지만 함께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게 교회의 모습 아니에요? 그들이 각각 드리지만 함께 드리고 있고, 아니 함께 드리고 있지만 각각 드리고 있다. 우리가 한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아침에 기도를 드려서 우리의 묶어진 찬송을 받으시고 묶어진 기도를 들으시지만 하나님은 각각의 기도를 들으시고 각각의 찬송을 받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죠? 그렇지 않으면 성경이 말하고 있잖아요. 각각 드리지만 한꺼번에 드리고 한꺼번에 드리지만 각각 드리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누구에게 축복하길 원하시는가? 축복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반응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 우리도 이 말씀대로 그런 마음, 그런 고백, 그런 신앙의 정신을 갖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반응하고 또 기대하며 걸어갈 때 우리의 삶이 축복이 아닐까요? 오늘 주시는 말씀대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 속에 복 받은 인생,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고 복을 받을 만한 그런 은혜의 반응을 갖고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다가서십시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론의 축복이 아론의 축복이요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은혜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거룩한 축복이 오늘도 새벽을 깨운 주의 백성들, 새벽의 시간을 구별하여 저들의 마음을 드리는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마다 가득 임하게 하옵소서. 병상에서 이 아침을 맞이하는 식구들을 기억하시고 곳곳 처소에서 하나님 앞에 새벽을 깨워드리는 모든 종들의 머리머리마다 심령심령마다 가정가정마다 하나님의 크신 복으로 채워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어느덧 봄이 깊어지는 이 새벽, 삼월 마지막 날이 옳습니다. 하나님이 새벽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시간을 허락하여 주셨으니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 드립니다. 저들 모두에게 아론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복을 주사 저들을 지켜주시길 원하며 그의, 그의 얼굴을 비춰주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그의 얼굴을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축복이 가정마다 심령마다 온 교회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드려진 예물을 축복해 주시고 통독성에 말씀을 낭독하게 하심을 감사하고 새벽을 깨워 기도하기를 원하는 간절한 소원을 담아 기도하며 천번의 제자를 만들어가는 저들의 간절한 기도를 열납해 주옵소서. 하나님, 부활의 주일 주님께서 믿음의 부활로 온 세상의 두려움을 물리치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뿐만 아니라 내일부터 사월 초하루 사월의 한 달이 시작되어지는데 모든 심령 속에 새로운 믿음의 은혜가 출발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